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. 오늘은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라는 제목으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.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. 내가 또한 제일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. 고린도 교회는 각자의 은사를 자랑하며 분열되었지만 은사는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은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것이 목적입니다. 아무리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며 능력을 행한다 해도 사랑이 없다면 그 은사는 헛된 것입니다. 그러면 모든 은사보다 더욱 큰 은사, 우리가 사모해야 할 은사는 무엇입니까? 그것은 더 강력한 능력이나 더 놀라운 기적이 아니고 바로 사랑입니다. 사랑은 모든 은사의 뿌리이자 열매이며 모든 은사를 하나로 묶는 가장 큰 은사입니다. 우리는 지금 어떤 능력 있는 은사를 사모하고 있습니까? 그 은사가 사랑의 통로가 되기를 먼저 구하고 있습니까? 만약 그렇지 않다면 사랑이 없는 은사는 공허한 소리일 뿐입니다. 기억하십시오. 주님께서 보여주신 제일 좋은 길은 사랑의 길입니다. 오늘도 그 길을 따라 우리에게 주어진 은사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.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